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온 세계에 계시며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 계시나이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온유로 감싸 안으시는 하느님, 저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어 저희가 생명과 아름다움을 돌보게 하소서. 저희가 평화로 가득 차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참예수님, 찬미받으소서와 함께하는 생태영성, 생태적 회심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회칙 이백십칠 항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적인 광야가 엄청나게 넓어져서 세계의 외적인 광야가 점점 더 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이천오 년 교황 즉위미사 하실 때 하신 강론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숲이 망가지고 또 외적으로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은 단순히 이런 현상에 그치지 않고 그 근본 원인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게 황폐화되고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 세상에 이렇게 사막화가 가속화되고 있고 또 파괴되는 구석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외적인 광야의 근본 원인은 결국 우리 마음의 사막화에서 기인한다는 것. 이 말은 이 생태 위기의 근본 원인이 결국 우리 내면에 있다는 것. 단순히 이 생태 위기를 외부의 문제로 보지 말고 우리 마음과 의식의 문제로 보라고 초대합니다. 문제에 대해서 피상적이고 일시적인 해결책보다는 근본적인 내적 변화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저는 이것을 생태적 회개 혹은 생태적 회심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어, 두 개 다 같은 용어이지만 저는 마음의 변화라는 측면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생태적 회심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회칙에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생태 위기는 결국 깊은 내적 회개를 요청합니다. 근본적인 우리 내면의 회개, 회심이 필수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백십팔 항의 회칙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피조물과 맺는 건전한 관계가 인간의 온전한 회개의 한 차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또한 자신의 잘못이나 죄, 악습, 태만의 인정, 그리고 참된 회개와 내적 변화를 요청합니다. 이러한 화해를 이루려면 우리의 삶을 성찰하며 우리의 행위와 방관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느님의 피조물에 해를 끼쳐왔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회개, 곧 마음을 바꾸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마음을 바꾸는 경험, 이 피조물과 맺는 관계가 깨진 것을 아파하고 또 다시 그 피조물과 화해를 이루려고 성찰하고 노력하려는 것, 그것이 바로 생태적 회심이라는 이야기겠죠. 이처럼 회칙에 따르면 생태적 회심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피조물들과의 화해입니다. 단순히 이 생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절약하고 재활용을 잘하자는 그런 단편적인 실천에 그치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 생태 위기가 야기하는 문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다른 피조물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 인간과 다른 피조물들과의 이 깨어져 버린 그 관계를 다시 복구하려고 노력하는 것, 저는 좀 더 그런 근본적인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 이런 면에서 생태적 회심은 단순히 행위의 문제를 넘어서 존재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요즘 주위에 넘쳐나는 생태환경 담론들을 보면 어, 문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기승전결 음, 탄소 중립으로 끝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탄소 중립만 이야기하기 전에, 그런 행동, 목표만 이야기하기 전에 근본적으로 무엇이 잘못됐는지 또 어떻게 방향을 수정해야 될지 좀 근본적인, 좀 더 존재에 관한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빠른 해결 방법을 찾는데 그치기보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이 진정한 발전이고 행복인지 그렇게 근본적인 문제를 성찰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의식의 전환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속도를 줄이고 좀 더 다른 방식으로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눈에 보이는 발전만 이루다가 놓쳐버린 것들, 잃어버린 것들은 무엇인지 그런 가치들을 다시 찾아보고 그렇게 하면서 진정한 발전, 온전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 저는 그것이 생태적 회심이 우리에게 던지는 초대라고 봅니다. 그렇게 본다면 생태적 회심은 단순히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지구가 이렇게 더워졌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 네가 잘못했으니 틀렸으니까 이렇게 해야만 돼. 라고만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우리가 사는 방식보다는 더 좋은 방식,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안녕할 수 있는 더 멋진 길이 있다는 것. 그런 새로운 가치를 가리키고 그렇게 그 새로운 길을 향해서 우리네 의식과 삶의 방향을, 방향 전환을 하도록 돕는 것. 저는 그것이 생태적 회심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이 현대사회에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회칙은 이런 생태적 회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인의 회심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현대 세계가 직면한 이 생태 위기는 너무나 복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거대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공동체적 차원의 회심이 필요하다고 회칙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야기합니다. 개인적인 차원에만 머물기보다 공동체적 차원으로 회심을 확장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나 혼자 노력하는 것보다는 이웃과 함께 할 때 어떤 뛰어난 열심한 한 사람의 노력보다는 인류 전체의 생각, 인류 전체의 삶의 방식이 변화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근본적인 회심의 근본적인 전환에 이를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이런 맥락에서 회칙 이백십구 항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사회 문제들은 단순히 개인적 선행의 총합이 아니라 공동체의 협력망을 통하여 해결해야 합니다. 물론 개인적 선행도 중요하죠. 실천도 중요하지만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동체 협력망 함께 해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임무는 인간에게 엄청난 과제이기 때문에 개인적 노력이나 개인주의적으로 자란 인간들이 연합하여 노력을 기울여도 완수할 수 없습니다. 여기엔 결집된 힘과 일치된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필요한 생태적 회개는 그래서 결국 공동체의 회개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회칙이 말하는 공동체의 회개, 공동체적 회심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런 말이 기억났습니다. 여럿이 함께 가다 보면 길이 생긴다. 예. 혼자 가는 길, 혼자의 회심도 중요하지만 여럿이 함께 공동으로 뭔가를 시도하고 노력하다 보면 새로운 길이 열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한 명의 완전한 비건보다는 백 명의 어설픈 비건이 낫다는 겁니다. 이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떤 열렬한 뛰어난 그런 운동가 한 명보다는 좀 부족해도 어설퍼도 잘 못해도 그렇게 함께 노력하는 사람들이 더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으로 우리는 이 여정을 계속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도 중요하지만 열 사람의 한 걸음, 그런 공동체적 회심, 그것이 바로 저는 우리 인류에게 지금 필요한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에 덧붙여 저는 고 신영복 선생님이 우리에게 남긴 이 귀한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더불어 숲이란 이 메시지. 나무가 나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더불어 숲이 되어서 지키자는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과 저가 또 우리 주위의 이웃들과 함께 이렇게 우리 나무들이 혼자만 서 있지 말고 혼자만 행동하지 말고 옆에 사람과 손잡고 더불어 숲이 되어 그렇게 공동체적으로 이 생태 위기에 대응하는 것. 저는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인류에게 주어진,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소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생태적 회심은 결국 이렇게 본다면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느냐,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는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생태적 회심으로 가는 그 여정에 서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좀 더 빨리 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한참 뒤처져 있겠지만 우리 모두는 함께 이 전환의 길, 이 변화의 길에 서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생태적 회심을 어떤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일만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이 생태적 회심의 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이 생태적 회심이라는 과정에서 우리는 살아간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앞서가는 사람은 좀 뒤서가는 사람들, 아직 좀 부족한 사람들을 기다려줄 필요가 있고, 좀 뒤처진 사람들은, 늦게 가는 사람들은 조금 더 앞에 승부자적으로 가는 사람들 보면서 자극받고 조금 더 힘을 내볼 필요도 있는 것이겠죠. 그렇게 근본적인 변화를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애쓰는 것, 그런 자리에 또 그런 시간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생태적 회심을 향한 여정에서 나의 현주소는 어딘가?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힘과 빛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시어 저희가 모든 생명을 보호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마련하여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아름다움의 하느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찬미받으소서. 아멘.